안녕하세요. 대만사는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특이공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는 특이공능이라고 하고 서양에서는 초능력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여기서 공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진실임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일반적인 관념의 틀을 벗어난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진실되지 않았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내가 모르고 있다고 해서 진상이 아니고 거짓이라는 것은 너무나 협소한 사고방식인 것입니다. 다만 내가 모르고 있었을 뿐인 것입니다. 그래도 안 믿기시는 분들은 그냥 전설의 고향 들었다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대만대학교 이사잠 교장은 특이공능 실험을 오랜 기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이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에서 대만대학교 등급은 한국의 서울대학교 등급입니다. 이사잠 교장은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대만대학교에서 근무하여 이천십삼 년 유월까지 대만대학교에서 교장으로 근무하였습니다. 그는 인생의 대부분을 신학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과학적 수단으로 특이 공능을 연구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약 삼십 년가량의 연구 실적을 바탕으로 마지막에는 신, 심령 과학 이론을 내놓았습니다. 신은 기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심은 특이 공능을 말합니다. 영은 영적 공간을 말합니다. 우선 이 교장이 실험을 진행한 내용 중에 몇 가지 재밌는 사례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사장 교장이 초기에 공능을 연구하면서 이러한 문제에 부딪혔다고 합니다. 공능 소유자들을 데리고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려고 하기만 하면 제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보여주고 싶으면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많은 실패를 거듭하면서 얻은 결론은 많은 실패를 했다고 해서 공능이 가짜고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이사잠 교장께서는 공능의 핵심 본질을 몰라서 그랬던 것입니다. 공능을 연마하면 되는 기술 정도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공능의 본질과 아주 먼 것입니다. 서양에서도 약 백사십 년 전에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서 초심리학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전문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동양에서 공능에 대한 연구는 비교적 늦게 시작되었습니다.
동양에서는 중국 사천에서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천여 명의 아이들이 공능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들은 귀로 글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북경대학교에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아예 특이공능 훈련반을 만들어 연구하였습니다. 약 오 세에서 십사 세의 어린이들을 사십 명 모집해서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손가락으로 글을 읽을 수 있도록 훈련하였습니다. 나중에는 그 중에서 열여섯 명의 어린이들이 성공적으로 글을 손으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공능을 얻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정법을 수련하거나 바른 종교에서 수도를 통하여 얻어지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수련을 하는 진정한 목적은 공능을 위해서가 아닌 것입니다. 수련하는 목적은 수련자의 심성의 제고를 통해서 높은 경지로 끊임없이 승화해서 정과를 얻는 것입니다. 공능은 다만 수련 중에 얻어지는 부산물인 것입니다. 이사잠 교장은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이 년 사이에 대만 대학교에서 백이십사 명의 아이들을 모아서 공능 훈련반을 만들었습니다. 훈련반을 시작하고 사 일이 지난 후에 삼십 명의 아이들이 손가락으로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훈련을 하였을까요? 아이들로 하여금 가부좌를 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안을 볼 수 없는 자루에 손을 집어넣고 안에 들어있는 종이에 쓰여진 글을 손가락으로 만져서 식별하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삼십 명의 아이들이 그 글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초기에는 여기에 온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러한 훈련에 참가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앉아서 가부좌를 틀고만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초기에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으면 다리가 저리고 아픈 현상은 일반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성공 확률이 아주 낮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사잠 교장이 미국에서도 이와 같은 훈련을 진행할 때 거기에 참석한 어느 지혜로운 엄마가 아이들에게 이것은 천하의 무공 고수를 훈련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들은 훈련 과정 내내 즐거워하며 기쁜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참석한 아이들 중 육십 퍼센트가 공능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훈련에 참가한 아이들의 마음 상태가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공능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공능을 믿지 않는 것일까요? 이는 바로 교육의 힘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끊임없이 교육을 통해서 고정관념을 세뇌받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계관과 가치관을 받아들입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들은 다 맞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직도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이미 발견된 너무나 많은 증거들과 사실들이 진화론은 잘못된 이론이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과서에서는 아직도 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의 관점에서 본다면 진화론은 악마의 이론인 것입니다. 확실히 그렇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렇게 교육받고 나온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을 믿지 않고 과학을 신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과학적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름을 떨친 수많은 유명한 과학자들은 오히려 유신론자들이었습니다. 천구백일 년부터 지금까지 노벨상을 받은 이백팔십육 명의 수상자들 중 구십이 퍼센트는 유신론자들이었습니다. 이는 신학은 더 높은 차원의 과학이기 때문입니다. 낮은 차원의 과학으로 높은 차원의 신학을 해석할 수는 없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떻게 유치원생이 박사과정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런 이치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일이 발생하면 먼저 가짜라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정해진 틀에서 사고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사잠 교장은 공능 실험 중에 아주 우연한 기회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여러 명의 물리학자들이 공능 실험을 하고 있는 곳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사장 교장과 같이 이렇게 실험하는 것이 과연 과학적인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였습니다. 그래서 실험실에 온 그 중에 한 물리학자가 자기가 쓴 글을 볼 수 있는지 실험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한자로 불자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능 소유자에게 보라고 하니 오직 그 글자만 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른 글자들은 다 볼 수가 있었는데 오직 불자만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방면으로 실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가령 불광을 썼는데 광자만 보이고 불자는 안 보였다고 합니다. 물론 공통적으로 그곳에 공능 실험에 참석한 모든 공능 소유자들 역시도 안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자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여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불자를 테스트하였다고 합니다. 가령 불자의 필체를 각양각색으로 다르게 쓴다든가 영어 발음 기호로 불자를 쓴다든가 다른 언어로 가령 티베트 언어로 불자를 써서 다양한 변화를 주었지만 모두 불자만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 보이는 상태는 아주 다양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하얀 빛을 보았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소리가 들렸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불자가 있는 공간에서 그에게 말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아무튼 너무나 다양한 반응이 있었지만 글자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사잠 교장은 여기서 영감을 얻어 다른 신들의 이름을 써서 테스트하였다고 합니다. 중국어로 예수님의 이름을 써서 실험을 했더니 빛이 나는 십자가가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어로 보살이라고 글자를 써서 실험을 하니 역시 빛만 보였다고 합니다. 역사 속에 득도한 불교 수행자였던 재공 스님의 이름 역시도 빛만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이라는 글자는 정상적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약 성서의 원문 히브리어를 찾아서 실험을 했더니 안에 있는 모든 글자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경책에 있는 글자와 구절 또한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자 역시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노자 역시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맹자는 정상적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맹자는 신의 등급이 아니었나 봅니다. 이슬람교의 신 알라 이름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든 경서들은 글이 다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년간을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가능성에 대한 생각을 넓혀갔다고 합니다. 종교 경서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은 우리들이 모르고 있는 다른 공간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교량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장 교장은 이천일 년도에 손가락으로 글을 읽을 수 있는 공능을 소유하고 있는 아이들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다른 공간 세계에서 답을 하는지 실험을 한 것입니다. 그 전에는 그냥 손가락으로 글자를 읽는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한 문제의 질문을 써서 이 내용을 손가락으로 읽도록 한 것입니다. 이 어린이는 물론 공능이 비교적 강한 편이었습니다. 질문 내용은 물론 이 어린이는 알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답을 해야 할지 모르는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아이는 다른 공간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질문은 지구인은 언제쯤 외계 문명과 접촉할 수 있습니까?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들은 답은 벌써 접촉하고 있지 않느냐 였답니다. 이 아이는 그냥 들린 소리대로 이야기한 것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질문하기를 우리와 가장 가까운 외계 문명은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묻자 외계 문명은 당신들 주위에 도처에 깔려 있다. 다만 당신들이 모르고 있을 뿐이다라고 답이 왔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질문을 다 답해주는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가끔은 다른 공간 생명들의 교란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실험을 통하여 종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경서들은 다른 공간들과 대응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있는 이 공간에서는 다른 공간을 눈으로 볼 수 없을 뿐이지 실은 다른 공간의 존재는 일반인이 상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있을 것입니다. 천국 역시도 이러한 공간들 중 하나의 공간인 것입니다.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성인들이나 신이나 부처, 대도들은 모두 종교의 기반을 만들어주고 떠난 것입니다.
그분들이 나타난 시점도 아주 가까웠습니다. 예를 들면 공자, 노자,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플라톤, 예수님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이십 년 사이에 이곳에 오셨습니다. 이들은 위대한 사상가이자 종교의 기반을 만든 분들이었습니다. 모든 종교들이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공간의 존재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천당과 지옥입니다. 종교는 그렇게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신이 정해준 도덕적 표준을 지키면서 사람들에게 선하게 살라고 알려주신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지금의 인류는 신의 표준에서 엄청나게 벗어나 있는 상태인 것 역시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심판이 오는 것은 아닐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왜 현대 과학으로는 공능이나 기공을 제대로 해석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실은 아주 간단한 이치입니다. 공능이나 기공은 신학의 일종으로 지금의 과학보다 훨씬 높은 과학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장기간의 공능 실험을 통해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공능은 어느 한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공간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다른 공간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공간은 천당과 지옥을 포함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공능을 사용하려면 정법수련 혹은 다른 종교에서 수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보았을 때는 공능의 핵심을 알지 못해서 많이 헤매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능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주위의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